안녕하세요. 완전 오랜만이죠. 이번 시간에는 빨리빨리 넘어가는 그 뭐지? 다이소 후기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. 다이소에 갔다 왔어요. 일단 한 10,000원 정도? 아닌가? 10,000원, 9,000원 정도 쓴 것 같아요. 일단 빨리빨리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제 먹거리는 우마이봉 샀고요. 이거는 지금, 이거는 멘타이 맛이에요. 이거는 한 번도 안 먹어봐서 한번 산 거고요. 그리고 또 이렇게 이 맛 샀고요. 그 다음에 이 치즈 맛 하나 샀어요. 이렇게 2개, 5개에서 10개 샀고요. 그 다음에 제가 또 먹거리를 샀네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그리고 이거는 지금 키즈인데요. 이게 키즈가 지금 8개 들어있더라고요, 보니까. 이거 1,000원에 팔아서 한번 사봤어요. 맛있을 것 같아서. 이거는 뭐야? 키드 크리미 버터향 크래커 샌드위치라고 하네요. 여기 써져 있고요. 이렇게. 그리고 또 젤리 이거 2개 샀어요. 이건 햄버거 젤리 아시죠? 햄버거 젤리에서 길게 변신한 것 같아요. 완전 500원이어서 싸게 산 것 같아요. 원래 4개 있었는데 제가 2개 먹고, 1개 먹고 또 오빠 하나 줬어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는 동물 메모지 1,000원으로 한번 사봤어요. 너무 귀여워서 사봤어요. 근데 이게 너무 비싼 거예요. 그래도 귀여워서 한번 사봤고요. 이거는 지금 6종이에요. 근데 이게 지금 캐릭터 값도 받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이거 샀어요. 네일아트 스틱 샀어요. 네일아트 스틱인데 원래 이게 도트봉으로 제가 도트봉으로 사용하려고 사용했는데 1,000원에 2개 들어있어서 샀어요. 이거는 제가 엄마를 드리거나 아니면 그냥 친한 애 하나 주려고 했는데 저는 그냥 엄마나 미니쭈님 드리도록 할 거예요. 근데 이거 새 거 같지가 않아요. 근데 이렇게 1,000원에 살 수 있어서 그분도 이거 사고 싶다 그랬어요. 근데 매일매일 다이소 갔는데 없더라고요. 그분이 갈 때마다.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딱 갔더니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색상 중에서 이게 제일 예뻐서 한번 이걸로 사봤습니다. 근데 진짜로 이 색깔이 완전 예쁘게 보이네요, 진짜.
이 색깔 하얀 색깔에다가 보라 색깔 사봤어요. 네. 아, 저 이거 핑크 색깔 깔려있어서 연한 핑크에다가 검정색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. 그리고 아, 맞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양면 테이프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. 이거는 15mm, 이건 12mm 폭이고 이건 길이에요. 이거는 제가 미니어처 하면서도 사용하고 집에 생활용품으로도 한번 사용하려고 해본 거예요. 이거는 그냥 OPP 봉투 말고 비닐을 때 아시죠? 내 위에 붙일 거로 한번 사용해보고 싶어서 사용한 거고요. 그리고 요즘 할로윈데이가 내일이면 할로윈데이인데 잘 보내시길 바랄게요. 그럼 빠이빠이.